서울대 심리학과 최인철 교수는 프레임이라는 책에서 우리 삶을 지배하는 네 가지 핵심 프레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프레임이라는 거 하는 것은 뼈대 혹은 구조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세상을 바라보고 그리고 생각하는 그러한 틀을 말합니다. 이 네 가지 핵심 프레임의 첫 번째는 자기 중심 프레임입니다. 말의 뜻에 그대로 있는 것처럼 내가 중심이라고 하는 그러한 프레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로남불이라는 말을 우리가 많이 듣고 있습니다. 내가 약속 시간을 지키지 않는 것은 무책임한 때문이고, 그리고 나 자신이 늦는 것은 차가 막혔기 때문이다. 당신이 상대방이 내 생일을 잊어버린 것은 사랑이 식었기 때문이고, 그리고 내가 생일을 잊어버린 것은 잊어버린 것은 실수 때문이다. 넌 원래 그런 사람이라서 실수를 하는 것이고, 난 어쩌다 보니 그런 실수를 한 것이다. 다 내로남불의 그러한 생각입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은 내가 중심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것을 자기 중심의 프레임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현재의 프레임입니다. 과거에는 없고 현재에만 존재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결과입니다. 과거에 우리가 했던 그러한 부분은 우리가 과거에서 다 잊어버리지만 현재에는 결과로 나타납니다. 요즘 꼰대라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그것에서 우리가 가장 절실하게 느끼는 것은 세대 차이입니다. 왜 세대 차이가 나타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을 할 때 아주 중요한 것은 부모님들에게는 경험이 있습니다. 즉 시간이라고 하는 그러한 것이 부모들을 성숙을 시켰습니다. 그러나 젊은이들, 청년들에게도 나름대로 성숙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둘 사이에는 시간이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그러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부모들을 성숙을 시켰습니다. 이 시간이라고 하는 공백, 적게 말해서 이십 년, 그리고 더 길게 보면 삼십 년이라고 하는 이 시간이 있고, 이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부모님들은 많은 시행착오를 통해서 결과물들을 보고 느껴왔습니다. 그래서 부모들이 바라보는 자녀들은 아직 성숙하지 못하고 어설픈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부모들도 그때는 이십, 삼십 년 전에는 어설펐습니다. 성숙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의 부모들도 경험이 부족했고 시행착오를 겪었던 그러한 청년들이었습니다. 그 부모들이 그 당시의 부모들로 봤을 때는 어설픈 그러한 청년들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그 부모들이 당시에 어설펐다고 하는 그러한 부분들을 지금, 지금은 생각하지를 못합니다. 그 당시의 과거들을 기억하지 못하고 지금의 자녀들을 보면서 어설프다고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현재의 모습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현재 프레임이라고 합니다. 현재 시점에서 자녀를 봅니다. 그것이 바로 과거를 왜곡시키는 이유입니다. 애벌레가 나비가 되고 나면 자신은 처음부터 작은 나비였다고 주장하게 됩니다. 애벌레를 기억하지 못합니다. 성숙의 과정이 모두를 거짓말쟁이로 만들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성숙의 과정, 지난날에 내가 어떠한 모습인지를 잊어버리고 지금 현재에서 자신의 자녀들, 그리고 지금의 현재에서 모든 것들을 판단하는 것이 현재의 프레임입니다. 세 번째는 이름 프레임입니다. 돈은 이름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돈에 여러 가지 다른 이름을 붙이면서 그리고 다른 이름에 가두어두면서 그리고 흘려버리는 그러한 일들을 많이 합니다. 푼돈, 공돈, 문화생활비, 신용카드 포인트, 선물비, 여러 가지 다른 이름들, 이름이 없는 것에 이름을 붙이면서 돈의 이름에 프레임을 붙여놓습니다. 거기에 가둡니다. 돈에 붙여지는 이름에 따라 돈을 다르게 쓰게 됩니다. 똑같은 것이고 이름이 없는데 단지 이름을 붙이면서 우리가 다르게 쓰게 되는 것입니다. 이 단순한 원리만 알고 잊지 않는다고 산다면 우리는 큰 부자는 못 되더라고, 못 되더라도 지혜로운 그러한 사람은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름 프레임입니다. 네 번째는 변화 프레임입니다. 선택과 결정을 내려야 하는 순간에 반드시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던져야 할 질문은 내가 내린 선택, 내가 내린 결정이 절대적으로 최선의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아니면 이 결정을 내리는 순간에, 선택을 내리는 순간에 내가 어떤 프레임에 갇혀서 나도 모르게 선택하는 것인가, 이것을 항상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내 생각 밖에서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프레임에 갇혀서 내가 하는 것인가, 그것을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쉽지 않은 일이지만 이 저자는 그것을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그때야 내 자신에게 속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핵심적인 지혜를 가르쳐 줍니다. 어떤 프레임이 제시되더라도 똑같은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능력, 그것이 지혜의 핵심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변화 프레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생각해왔던 틀, 내가 살아왔던 틀, 그 프레임이 바뀌면 삶이 바뀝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웬만해선 자기 프레임을 바꾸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이미 그 틀이 고착되었고 그리고 나에게 익숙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바꾸기도 쉽지 않지만 바꾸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삶에서 커다란 충격을 받을 때 그 프레임은 깨어지고 또 바뀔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나옵니다. 오 절부터 게바로 표현되는 베드로를 비롯해서 열두 제자가 나오는데 이 열두 제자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오백 명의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한꺼번에 부활하신 몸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야고보와 사도 베드로에게도 예수님께서 만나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에 어떻게 되었는가? 고린도전서 십오 장 그리고 복음서에는 또 사도행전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이 사람들의 모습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에 이 사람이 어떻게 되었는가? 성경은 이 사람들이 세상을 다르게 보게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세상을 보는 관점이 달라졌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전에 세상을 향해 가졌던 가치들, 믿음들이 바뀌었다고 말합니다. 깨어졌습니다. 그들을 다스리던 유대 관리들, 그리고 로마 제국의 지배자들, 그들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죽음에 대한 생각이 깨어졌습니다.
이 사람들은 가지고 있던 그 프레임이 완전히 깨어지고 바뀌었습니다. 왜 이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고 태도가 바뀌게 되었느냐 말씀하시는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을 믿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합니다. 이 부활이 그들을 어디까지 바꿨냐면 삶의 태도와 행동까지 바꾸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프레임이 깨지자 삶의 태도와 행동까지 완전히 바뀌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보여줍니다. 그것은 부활의 믿음의 강력한 힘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의 틀, 삶의 틀, 그 프레임을 깨뜨리고 바꿀 수 있는 그 힘과 능력을 보여줍니다. 부활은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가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고린도전서, 이것은 고린도 사람들에게 쓰여진 편지들입니다. 고린도에 사는 성도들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예수를 믿고 그리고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사람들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보지 못했습니다. 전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전해 들은 이 사람들 중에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을 바울이 말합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예수님이 부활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전해 들었기 때문에 믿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부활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믿은 사람들인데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보지 못했을지라도 부활을 믿는 사람들, 그 믿는 사람들에게는 부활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온전히 믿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프레임을 깨뜨리게 하고 그리고 그 삶의 행동과 태도를 바꾸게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든 것을 바꾸게 하는 것이 부활의 능력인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세상을 거스리는 힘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시대를 거스르고 세상의 잘못된 가치와 대항하며 살아가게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나타나는 이 사람들, 거대한 로마 제국을 거스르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 당시에 있는 로마 황제의 숭배, 그리고 우상 숭배하는 것들을 대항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우상을 거부합니다. 로마의 부패한 도덕적 가치들을 거부하며 거스르며 살아가게 됩니다. 복음의 말씀을 따릅니다. 당시의 세상의 흐름을 순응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흐름을 거스르며 역행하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부활을 믿게 되었을 때 시대와 세상을 거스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부활의 신앙입니다. 그것이 부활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여기에 사진 한 장이 있습니다. 두 선수는 천구백육십팔 년 멕시코 올림픽에서 이백 미터 달리기에서 금메달과 동메달을 땄습니다. 금메달을 딴 선수는 토미 스미스, 그리고 동메달을 딴 선수는 존 카를로스입니다. 그런데 금메달을 딴 선수와, 딴 선수와 동메달을 딴 선수는 특별한 지금 행동을 취하고 있습니다. 장갑을 끼고 그리고 각자 팔을 올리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올림픽 시상식에서 당시 만연한 인종차별을 저항하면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선수는 미국 흑인 사회를 상징하는 다양한 검은색 소품들을 사용했습니다. 스미스는 흑인 사회의 힘을 보여주기 위해서 검은 장갑을 끼고 오른쪽 주먹을 들었습니다. 카를로스는 통합을 의미하기 위해서 검은 장갑을 끼고 왼쪽 주먹을 하늘 높이 치켜들었습니다. 그리고 스미스는 잘 보이시지 모르겠지만 스카프를 둘렀습니다. 흑인의 자부심을 뜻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지금 보이지를 않는데 금메달을 딴 스미스는 신발을 벗었습니다. 그리고 검은색 양말만 신고 시상대에 올랐습니다. 인종차별로 심화된 흑인의 빈곤 문제를 지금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이 두 선수는 그 시대에 있었던 인종차별이라는 시대 흐름에 순응하지 않고 저항했습니다. 시대 흐름에 역행하면서 전 세계인이 보는 올림픽 시상대에서 용감하게 인종차별을 고발하는 그러한 행동을 취했습니다.
여러분, 시대 흐름에 거스르는 것은 훌륭해 보일지는 모르지만 힘든 일입니다. 쉬운 것이 아닙니다. 이 두 선수는 이런 퍼포먼스를 행했기 때문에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당시 시상식이 열린 경기장에서 야유가 쏟아졌습니다. 많은 미국인들, 백인들이 야유를 쏟아부었습니다. 올림픽 경기에서 정치적 행위를 금한다는 이유로 금메달, 동메달, 메달이 박탈되었습니다. 그리고 올림픽 선수촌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미국에 돌아갔을 때 끊임없이 오랜 기간 동안 살해의 위협에 시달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사람은 그 당시의 시대의 흐름, 인종차별이라는 이 시대의 흐름에 역행하는 그러한 행동을 취했습니다. 그런데 세상 가치에 역행하는, 거스르는 그러한 행동에는 대가가 따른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의 사람들도 세상의 가치의 시대의 흐름에 거슬러서 행동하며 살았을 때 혹독한 대가를 치렀습니다. 환난과 핍박을 당했고 죽음을 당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분명히 보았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 사태가 조금씩 안정되어 가고 있지만 세상은, 세계는 지금 코로나 사태 한가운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한 지금 충격적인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작은 바이러스가 세계를 지금 충격 속에 몰아넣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대혼란, 전 세계를 마비시키는 그러한 일을 이 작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러한 생물체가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경험했습니다. 두 번째는 십사 세기의 페스트가 유럽 전체 인구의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를 죽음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육백 년 전 일입니다. 그 당시에 의료가 허술했고 그리고 사람들이 의료적인 지식이 없어서 그런 일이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이 시대에 의료가 발달하고 그리고 현대 문명인들이 의료적인 지식이 다 있다고 생각하는 이 시대에도 육백 년 전에 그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그러한 사실에 우리가 충격을 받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국가가 국민을 보호하지 못합니다. 몇몇 나라를 제외하고 거의 대부분의 나라들을 보면 나라와 나라의 지도자들이 국민들을 보호하지 못했습니다.
국가와 국가의 지도자들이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상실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또다시 세계 경제가 큰 위기를 맞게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 전문가들은 코로나 사태가 지나간 이후에 세계와 세상은 달라질 것이라고 예측을 합니다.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예측을 합니다. 그래서 코로나 이후, 포스트 코로나를 지금부터 이야기합니다. 변화될 세상, 코로나 이후에 바뀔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또다시 전에 가보지 못한 길을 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인간은 적응의 동물입니다. 사람들은 변화된 세상에 적응할 것이고 빨리 적응하면 새로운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늦게 적응하면 힘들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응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세상이 변한다고 코로나 이후에 새로운 그러한 세상이 온다고 해도 세상의 가치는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큰 틀의 프레임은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돈이 최우선의 가치가 될 것입니다. 즐거움과 편안함을 추구할 것입니다. 과학을 신뢰하고 그리고 이성과 합리를 중요하게 생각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변하지 않는 이 시대의 흐름과 세상의 가치 가운데 살아가야 합니다. 코로나 후에 세상이 변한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그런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는 것은 여전히 변하지 않는 사실입니다. 이 변하지 않는 시대의 흐름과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거기에 순응하며 살 것인가, 아니면 그것들에 맞서서 거스리면서 살 것인가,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선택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오늘 부활주일을 맞으면서 우리에게 던져진 과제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변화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시대 흐름과 시대의 가치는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추구할 것이지만 우리는 그것에 거스리면서 그것에 역행하면서 우리가 살 것인가, 우리에게 던져진 과제입니다. 우리가 부활을 묵상하며 생각한다면 우리는 시대와 세상의 가치에 순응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활은 부활주일 한 주간 동안 관념적으로 생각만 하고 묵상만 하면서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부활은 믿는 것입니다. 부활은 신앙하면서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그것을 보여줍니다. 관념적으로 묵상하고 관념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믿고 신앙하고 믿음 가운데 사는 것이라고 분명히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믿음으로 살아갈 때 그 믿음이, 부활의 믿음이 행동이 되고 삶이 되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을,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가 믿고 믿음으로 분명하게 받아들일 때 우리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우리의 생각의 틀, 이 프레임이 깨어지고 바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도 우리의 태도도 행동으로 바뀌고 그것이 코로나가 지나도 남아있을 세상의 가치, 이 시대의 흐름, 그것을 역행하고 그것을 거스르면서 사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던져진 과제, 부활을 믿을 것인가? 부활을 관념적으로 생각하며 지나갈 것인가? 우리에게 던져진 과제입니다. 부활주일을 맞으면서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신앙의 선배들처럼 부활을 믿고 신앙하며 그것을 통하여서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의 틀을 깨뜨리면서 시대에 역행하면서 시대의 가치들을 거스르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코로나는 거대한 그러한 우리에게 주어진 부분이지만 세상의 사람들을 바꾸는 것이지만 그러나 세상의 가치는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가 부활의 신앙과 믿음으로 우리의 프레임을 바꾸면서 세상에 역행하며 세상에 거스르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셔서 우리가 세상을 바꾸는 귀한 부활의 믿음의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의 신앙의 믿음의 선배들, 부활을 믿는 사람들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부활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가지고 있던 생각의 틀, 삶의 틀을 깨뜨리고 새로운 부활의 믿음의 신앙의 틀을 가지고 세상을 바꾸어가는 믿음의 선배들처럼 우리도 이 시대에 세상을 거슬러가며 세상의 가치들을 거슬러 나가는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